샬롬! 어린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십일월 넷째 주일 시작을 합니다. 십일월 넷째 주일은 언제나 성탄절을 맞이하기 사 주 전 대림절이라고 하죠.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의 주제는 기다림이죠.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이라고 하고요. 자, 각 가정으로 아마 간 우리 말씀 카드가 있을 거예요. 이 말씀 카드를 스물다섯 장인데요. 자, 우리 사 주 동안에 기억하면서 여기 보면 예수님의 이름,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작년에도 우린 이거 해보았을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자, 이렇듯 예수님의 여러 가지 이름을 묵상하고 또, 어, 종이나, 어, 스케치북에 붙여서, 어, 체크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좀 더 가까이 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래요. 자, 이번 주에도 특별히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시므온과 안나. 너무나, 어, 잘 아는 시므온과 안나에 대해서 함께 보고 또 우리 선생님들의 영상도 같이 보려고 해요. 어린이 여러분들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랜 시간이 흐르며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사람을 구원할 구원자, 곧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채 살아갔어요. 하지만 변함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시므온이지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간절히 새기며 기다렸어요. 어느 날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성전에 들어갔어요. 그때 마리아와 요셉이 정결 예식을 위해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성전에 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어요. 오랜 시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린 만큼 시므온의 마음엔 기쁨이 더욱 넘쳐났어요. 대림절 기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그리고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더욱 소망하며 기다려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누가복음 이 장 삼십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아유, 아유, 이제 나도 나이를 먹나. 아유, 사춘기야. 아유, 뼈가 다 서지는구만.
아이고, 아니 댁은 얼마나 되었어요?
아유. 어?
어?
아이고, 나도 그쪽만큼 먹을 만큼 먹었수다.
아이고, 그러면 많이 먹었겠구먼. 저도 시방 죽을 날이 다가오는데, 아우, 저는 죽을 수가 없어요.
아니, 근데 이거 보니까 안나? 안나 선지자 아니요? 아유, 아직도 건강한데 뭘 왜 그래요?
맞아요.
근데 죽을 수 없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이요?
아이고 참, 저는 기도할 때마다 아, 반드시 알아요. 그분이 오신다는 것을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네 참 죄송해요. 나도 모르게 그냥 말이 나와버렸네요.
아유, 근데 누가 오시나 봐요? 무슨 말이요 그게?
아, 그럼요. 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어 주실 분이죠. 온통 깜깜한 어두운 세계 가운데 우리를 소망으로 또 구원으로 인도하실 생각만 해도 하, 웃음이 나오네요. 메시아, 그분이 오신다는 성령님의 소리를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안나 선지자님? 참 신기해 버리네. 나도 똑같은 마음으로 들었어요.
에이?
<laughs>
아니, 그러면 시몬, 그대도 그분을 기다리고 계시나요?
그럼요. 우리를 영원한 빛으로 인도하시는 그분이 오셔야 되는 것을 저도 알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고 있어요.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저한테 분명히 주셨어. 선지자님과 같은 기다림 아주 long long time. 저는 눈은 감을 수가 없어요.
아유, 그러게요. 저희는 이처럼 기다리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 우리에게 그분이 나타나실지.
글쎄 말이에요.
기다림은 길지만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생각만 해도 그래도 마음은 평안하고 행복해요.
그래요? 선지자님, 그럼 오늘도 평안한 하루 해가 저무네요. 자, 들어갑시다.
에이, 얼른 들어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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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잠깐만, 시몬. 어, 저기 좀 봐요.
어? 저기 저기 두 사람 저기 뭐 마리아하고 요셉 아니야?
응.
아, 안녕하세요, 안나 선지자님. 우리 아기를 데리고 왔어요.
안나 선지자님, 너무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아기 예수라고 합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이제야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구세주 예수가 태어나서 이리로 오다니. 어, 이 평안한 마음으로 이제야. 아, 감사합니다.
그려 그려 선지자님, 저도 이제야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멀리 봐서도 쫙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환히 놓아주시는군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제 만민 앞에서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나이다.
맞습니다. 아, 평안의 하나님, 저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이제 아기 예수를 배우니 우리의 기다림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어린이 여러분들, 네, 말씀 속에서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을 진심으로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있지요. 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대림절 이 사 주 기간 동안에 말씀과 함께 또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그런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건강하게 하시고 <clears throat> 십이월을 맞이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기로 해요. 안녕.